한 이천 정도 나오고, 그리고 좀 많이 쓰는 사람들은, 혼자라도 좀 많이 쓰는 사람들은 많이 나와요.
이천 나온다고 봐야 되나? 음.
역대 제일 많이 나왔던 한, 한 칠천까지 나왔던 사람 봤어요. 한 달 동안 쓴 거예요.
예.
저번 주에 간 다섯 분이 쓴 거 보면 아예 에어컨 안 틀고 지, 지내시는 분들이 계세요.
아, 예, 예, 예. 그럴 수 있어요. 저도 에어컨 잘 안 틀어요.
예, 에어컨 안 틀고 지내는 분인데 그분들이 보면 오백 페소, 육백 페소 나왔어요.
바람 에어컨 싫어해서.
한 달 동안에.
한 달 동안. 거의, 거의,
안 틀어서 이 선은 아예 안 튼대요. 선풍기 정도 하고, 어떤 분은 냉장고는 잠깐 틀었다 말았고, 뭐 냉장고가 또, 냉장고도 꽤 나와요.
아, 음, 맞아. 그 얘기 하셨죠.
냉장고도. 그러니까 거의 냉장고도 그냥
음. 지금 오, 육백 페소 했던 얘기가 백오십인데 거의?
그렇죠. 그러니까 에어컨은 아예 안 틀었대요. 에어컨 아예 안 틀고 창문 좀 열고, 그리고 그 냉장고 안, 안 하고.
감은 안 오는데.
백오십은 삼천오백 원 정도 적게 나왔어요.
예, 진짜 적게 나온 거죠, 그거는.
근데 그거에 비해서, 예?
저는 보통쯤 되나? 한 삼, 일주일에 삼백이 보통, 왜냐면 사 주 하면은 천이백 정도 나오니까.
천이백이니까 그
그 정도면?
천이백 나와서 작게 나온 거예요.
보통이 한 이백, 이천 정도 나오나?
보통 한 이천 정도 나와요.
아, 이천 나오고, 그거보다 좀 적게 나오면 좀 적게 쓴 편이고.
이천 정도 나오는데 좀 쓴 거고, 예.
아, 육백이면 진짜 적게 쓴 거네.
적게 쓰는 거 맞아요.
이분은 거의 안 쓴 거랑 마찬가지구나.
예. 지금 이분은 쪽은 이제 삼천삼백사십 나왔거든요.
까지 나오면 됐나? 아, 조금 더 썼다고 봐야 되는 거네, 그냥.
그 철리 형님이 오 주 동안에 삼천사백 나왔고, 보통 한, 보면 혼자 쓴다고 하게 되면 한 이천 정도 나오고, 그리고 좀 많이 쓰는 사람들은, 혼자라도 좀 많이 쓰는 사람들은 많이 나와요.
아, 보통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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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 나온다고 봐야 되나? 음,
역대 제일 많이 나왔던 한, 한 칠천까지 나왔던 사람 봤어요.
아.
거의 방에서 틀기만 트는 거예요. 하루 열두 시간 이상 틀면 그 정도 나와요.